Hi! 하늘생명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 김원석입니다. Hi라고 인사하면서 시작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순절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어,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 하나님 말씀 잘 보고 듣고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 계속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요번 기간뿐만이 아니라. 자, 그렇다면 오늘은 어떠한 말씀일까요? 사순절의 마지막 날인 만큼 오늘은 부활 전에 바로 직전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제 성금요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또 부활 전의 이야기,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의 이야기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주변에 경비병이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있었고 그러한데 그쪽을 향하여 앉아 있는다는 것이 찾아가는 게 쉬웠을까요? 여러분이라면 그곳을 향하여 앉아 있었을까요? 그 무덤에 찾아갔었을까요? 네, 여러분, 어, 누군가 우리 인생에 가장 큰 영향력을 주던 사람이 이제는 죽고 사라졌다. 엄청 큰 상실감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 한마디, 그 한마디에 대한 믿음으로 찾아갔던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어떤 믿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다른 별개의 의미로 혹시나 그럴까봐 경비병을 심어놨던, 경비병을 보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실제로 부활하십니다. 바로 내일이 부활절입니다. 그 부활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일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고난주간의 마지막인 만큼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생각하며 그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 생각, 그리고 행동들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오늘 하루 정도 더 잘 봤으면, 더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십 일, 처음 사 일 정도는 전사님이 영상을 늦게 시작해서, 어, 정규적으로 했던 것과는 별개로 했지만, 어, 우리 기간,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함께해서 좋았고요. 어, 늦게라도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있으면 앞에 거부터 찬찬히 보면서, 어, 우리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그 안에서 성령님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잘 보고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느끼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천이십 년 사순절 말씀 여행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 우리 앞으로 하루라도 더 빨리 만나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일단 예배 때부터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하루라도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수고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